안녕하십니까. 영양학을 가르치게 될 조은진입니다. 오늘 오리엔테이션 시간을 가지면서 우리가 어떻게 영양학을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드리고자 합니다. 저 40회 영양사 국가시험부터 영양사의 직무 중심으로 그 통합 과목 체계로 개편이 되어서 각각 과목을 시험 보던 것이 연관이 있는 과목끼리 통합이 되게 되었는데요. 문항수는 그래서 300문항에서 220문항으로 줄고 당연히 그 시간도 225분에서 180분으로 축소가 되었습니다. 또한 일부 과목만이 과락이었던 것이 이제 전 과목이 다 과락이 되었기 때문에 과락 위주로 공부를 하시는 것보다는 전체 과목을 골고루 공부를 해주셔야 합니다. 또 그 과락 과목은 각 과목의 만점에 40%를 맞으셔야 되고요. 또 220점 총점으로 봤을 때 60% 이상을 득점하셔야만 영양사 자격이 취득이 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차근차근 공부를 시작하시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시험의 커다란 틀이 바뀐다는 것은 자, 수험자 입장에서는 큰 부담이 아닐 수 없는데요. 근데 이것을 다른 시각으로 생각을 해보면 이 연관 있는 과목들을 서로 이렇게 같이 공부함으로써 공통된 부분들을 한 번만 공부하면은 다른 과목에서도 전부 커버할 수 있다라는 것으로 오히려 시간을 절약하면서 수월하게 공부하실 수 있는 장점이 되기도 합니다. 그 예로 오늘 살펴볼 영양학의 경우에는 시험 과목이 영양학과 생화학이 이렇게 같이 연관이 되었죠. 그래서 생화학은 우리가 모두 전부 어려워하는 과목 중에 한 과목인데요. 영양학을 공부하기 위해서 기본이 되는 과목이기 때문에 어려우시더라도 조금씩 참고 잘 따라서 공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영양사 국가시험을 한 번에 바로 합격할 수 있도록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될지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매일 일정한 시간을 정해서 공부를 하시는 겁니다. 이렇게 마음만 계속 가지고 있어서 조금씩 조금씩 미뤄두는 게 아니라 시간이 많이 남았다고 생각하시지 말고 지금 학생이신 분이나 졸업하셨던 분들 모두 규칙적인 시간 계획을 짜서 일정 시간량을 끊임없이 쭉 시험 보는 그때까지 공부를 일단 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그날 배웠던 수업 내용, 저하고 수업했던 그 내용들은 반드시 그날 복습을 해주셔야지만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. 사람들이 망각의 동물이기 때문에 오늘 수업하셨던 내용을 오늘 복습하지 않고 뭐 내일로 미루거나 일주일 뒤 이렇게 길게 미뤄버리면 책을 처음 보는 것처럼 일주일 후만 되면 전혀 색다른 내용으로 이렇게 다가올 수 있으니까 바로바로 그날그날 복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마지막인데요. 문제풀이를 할 때 이론 강의가 끝나고 나서 저하고 함께 문제풀이를 하실 텐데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복습을 하시면서 저와 함께 풀기 전에 문제를 한번 먼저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또 뭐 중고등학교 시절에 모두 경험을 한 번씩 해보셨을 텐데 선생님들과 풀게 되면은 모두 아는 문제처럼 느껴지지만 막상 혼자 풀게 되면 전혀 또 감을 잡지 못하고 어렵게만 느껴지는 그런 경우가 아주 허다합니다. 그래서 저하고 문제 풀기 전에 여러분들은 이론 수업이 끝나면 바로바로 그 다음 챕터에 이렇게 그 관련된 문제들이 나열되어 있으니까 먼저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저하고 한번 풀어보시고 마지막으로는 혼자 한번 그 문제를 직접 풀어보시면은 더욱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러면 영양학이 어떤 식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책이나 40회부터 바뀐 그 영양학 시험의 커리큘럼과 뭐 시험 범위, 출제 경향을 한번 살펴보면요. 크게 영양소 부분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생활주기 영양으로 나누게 됩니다. 자, 영양소는 어떤 것들을 배우게 되냐면요. 우리 책을 한번 살펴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단원이 당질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지질, 단백질, 무기질, 그 다음 비타민이 있고, 자, 최근에 또 더욱더 중요한 영양소로 등장한 물이 마지막으로 있게 됩니다. 그러면 각각의 그 영양소들을 저와 함께 공부를 하실 텐데요. 이 영양소 파트를 공부하실 때에는 공통적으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꼭 생각을 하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편이 훨씬 더 좋습니다. 어떤 부분이냐면 첫 번째 뭐 각각의 당질이나 지질이나 단백질 각각의 영양소를 공부하실 때 처음에는 그 영양소의 정의, 어떤 식으로 정의가 이루어져 있는지 살펴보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기준으로 그 영양소들이 분류가 되어 있는지 살펴보셔야 되고, 그 다음 세 번째는 소화를 하게 될 때 효소가 쓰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어떤 효소로 어떻게 소화가 이루어지는지 확인을 해 두셔야 합니다. 그리고 흡수되는 것, 자, 어디서 어떻게 흡수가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흡수가 되었을 때 우리 몸에서 어떤 생리적인 기능을 갖게 되는지 그거 살펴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까지 다 확인을 하셨으면 제대로 섭취하지 못했을 때 건강상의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과잉됐을 때나 혹은 부족했을 때 어떤 문제점이 생기는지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 다음 일곱 번째는 그렇다면 문제가 없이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각각의 영양소들을 어떻게 얼만큼 섭취할 것인지 섭취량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그걸 섭취하기 위해서 어떤 식품들을 이용해서 섭취를 해야 될 것인지 그번 살펴주시고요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이제 아홉 번째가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는 대사 과정인데요. 자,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그 과목이 영양학 과목과 영양학 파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겹쳐서 생화학 파트가 있게 되는데 요 부분이 이제 각각 공부하던 것이 공통 부분인 대사 파트만 공부를 해주시면 되는 걸로 되어서 생화학이 오히려 처음에 40회 이전에 시험을 보셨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영양학 시간에 이 대사 파트는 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간단하게 알아보는 수준으로 넘어갈 거고요. 생화학을 공부하시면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생활주기 영양으로 되어 있는데요. 생활주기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날 때부터 그 다음에 점점점 자라서 성인이 되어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전체적인 일생을 각각의 기간별로 나누어서 영양을 살펴보는 건데요. 일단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여자로서 임신하는 그 임신기하고 아이를 키우는 수유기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임신기와 수유기가 가장 먼저 나오고요. 그 다음 아기가 태어나서 영유아기를 거치고 그 다음에 학령기, 학교에 들어가고 청소년기를 거치게 되는 거. 그 다음에 성인기가 되고 노인기까지 이렇게 각각의 단계를 구분 지어서 첫 번째는 각 단계별 생리적 특성이 어떤지, 어린아이였을 때의 특성, 뭐 이 영유아기 같은 경우는 학교에 입학하기 전이고요. 학교에 입학해서 성장이 한참 이루어질 때 그때의 특성은 어떤지, 그리고 뭐 성인기와 노인기의 각각 특성 알아보셔야 되고요. 그 특성별로 영양관리를 어떻게 해줘야 될지 영양관리 부분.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그 영양과 관련된 역시 문제를 알아보는 그런 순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의 책과 같은 경우는 쭉 펼쳐져 있어서 내가 어떤 내용을 배우게 되는지 하나하나 이렇게 살펴가다 보면은 좀 뒤죽박죽 될 수가 있는데요. 뒤죽박죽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떤 점들을 배워야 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하고 공부를 하시면 조금 더 효율적이고 머릿속에 정리해 두시기가 훨씬 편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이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겠고요. 본 강의 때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